복음서에 기록된 사역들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참 부지런하게 사역을 하셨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같은 본문 마가복음 2장 1절을 보십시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저번 주에는 예수님께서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기도문을, 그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산에 내려오셔서 귀신 들린 자를 쫓으시고 많은 자들을 이곳저곳 다니면서 고치셨습니다. 무엇보다 천번인 줄 알았던 이 저주받은 나병 환자를 말끔하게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에 대한 그 사역의 소문이 아마도 지금의 BTS보다 더 많은 인기를 얻었을 거라고 봅니다. 성경도 예수님께서 이를 피하고자 숨어 들어가셨다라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쉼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핸드폰을 충전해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쉼을 쉬어야 되는데 이게 도저히 사람들 때문에 쉬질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가버나움, 베드로의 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이제 좀 쉬려고 하는데 그 들어간 모습을 누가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이 이 집에 계시다는 그 소문이 퍼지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아픈 사람, 귀신 들린 자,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집 앞에 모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 밖에 서서 내 자녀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고쳐주십시오, 그렇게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절규와 함께 말 그대로 문전성시를 이루었던, 그러니까 빼곡히 차여져 있는 그 인산인해를 이루었던 그 모습 가운데에 주님이 피곤하지만 문을 열고 지금 말씀을 선포하시기 시작합니다. 이때 설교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마저도 지금 진행이 되지 않는 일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순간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천장에서 두두둑 하고 소리가 나고, 그리고선 일제 그 위를 바라보았는데 흙먼지가 떨어지며 한 사람이 지금 줄에 매달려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황당스러운 일이 지금 이들에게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줄에 매달린 사람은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중풍병자입니다. 성경에선 이 중풍병자의 그 이름이 나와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팔과 다리가 움직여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한들, 천벌이었던 나병을 고쳤다 한들 다른 사람들처럼 지금 주님을 보고자 달려갈 수가 없었던 겁니다.
어찌되었든 주님을 만나야 뭐라도 벌어질 텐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가족인지 친구들인지 알 수는 없지만 주님이 집에 계시다라는 그 소문을 듣고서는 들것을 가지고 지금 그 주님 옆에 달려나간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사람들이 그 안에 빼곡히 앉아 있는 거예요. 도저히 그 많은 인파를 헤치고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을 삐집고 들어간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는 에버랜드에서 이 퍼레이드를 할 때 우리 아이들이 좀 앞에서 볼 수 있도록 그 많은 사람들을 삐집고 들어가려고 여러 번 애썼는데 그게 잘 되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분들도 앞에서 보고 싶었던 마음이 크겠죠. 이게 그 사람들이 삐집고 들어간다 그 자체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사실 포기하지 않으니까 방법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그 집 지붕에 올라가자였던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애초에 처음부터 이 사람들이 지붕으로 올라가서 이것을 뚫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치료받겠다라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좀 도움을 받고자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은 기독교 사상에선 좀 거리가 멀다라고 느껴집니다. 실제로 주님께서도 이 무식하고 무례한 예의가 없는 이 사람에게 믿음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시진 않았을 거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그 당시의 집은 대부분이 평평했습니다. 지금처럼 단단한 시멘트가 아니라 나무와 진흙과 지푸라기를 섞어서 만들어 놓은 지붕이었을 것인데, 그 지붕에 올라가서 그때 그 당시 사람들은 기도를 하기도 하고 또 한적하게 쉼을 즐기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 베드로와 고넬료를 보게 되면 그들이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의 환상을 거기서 만난 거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어떤 연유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이 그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는지 아니면 그 지붕의 바닥에 귀를 대고 주님의 말씀을 들었는지 그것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만 더 상상해 보면 그 많은 사람들이 올라갔다 보니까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지붕의 이 부분이 무너진 것이고, 이때 먼저 중풍병자를 줄에 매달아 안전하게 내리지 않았을까. 그런데 이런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그 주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작은 자야 안심하라.
작은 자야 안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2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이죠. 작은 자야 안심하라. 저는 여기서 이 작은 자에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이 작은 자에 주목하게 되어졌습니다. 킹 제임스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이 작은 자를 son, 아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작은 자를 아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원어를 보면 꼭 굳이 아이라고 번역할 필요는 없는데 지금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주님의 나이가 약 한 30살쯤 됐을 거예요. 그러한 예수님이 편하게 아들, son이라고 말한다는 그 자체는 아마도 이 중풍병자의 그 나이가 여러분들처럼 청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부 학자들도 어떻게 젊은 청년들이 중풍에 걸리는가, 이에 관련된 글을 쓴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는 중풍이란 말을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주로 우리는 뇌졸중이라고 하는데 뇌경색, 뇌출혈, 심근경색 이런 것을 통칭하여 우리가 뇌졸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굉장히 위험한 것은 무엇이냐면 혈관이 그냥 혈관이 아니라 뇌에 있는 혈관이 막히거나 이것이 터졌을 때에 그때 발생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증상은 다 다양하겠지만 대부분이 내 마음대로 내 몸을 움직일 수가 없는 그런 질병이라는 거예요. 팔, 다리가 마비되어 움직이지 못하고 그래서 걷지를 못하며 안면에 마비가 와서 말을 똑바르게 하지 못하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러니 튼튼한 뼈도 있고 움직일 근육도 있는데 내 마음대로 몸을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참 많은 질병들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질병의 목적은 그 질병이 무엇이냐가 아니라 그 질병 자체에 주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질병 하나하나에 상징성이 부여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예수님께서 참 많은 사람을 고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많은 사람들을 고쳤다라는 거예요. 암도 고쳤을 것이고 당뇨와 우울증, 천식, 신장병, 피부병, 관절염 정말 다양하게 고쳤을 것인데 특별히 복음서에서는 똑같은 질병을 반복하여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에서 가장 많이 기록된 질병은 소경입니다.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앞에 계신데 그 진리이신 주님을 보지 못하는 영적인 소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귀머거리입니다. 분명히 구약 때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들었을 것인데 정작 주님이 오셔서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이것이 영적인 귀머거리가 되어서 듣지를 못하는 그 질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중풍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영적인 무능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겪고 있는 그 질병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할 마음은 있는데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오늘까지 그 일을 끝내야 하는데 계속 핸드폰만 붙잡고 있습니다. 이건 하지 말아야지라고 다짐했는데 계속 이것을 멈추지가 못하고 있는 내 모습 보고 있습니다. 말씀 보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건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그게 내 의지대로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나인데, 내 몸뚱아리인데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그 영적인 무감각한 그 무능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지금 중풍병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에 움직여지는 그 절반이 나머지 절반을 지금 계속해서 끌어가는 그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끌려가는 나도 끌어야 하는 내 자신도 서로가 피곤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피로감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는 영적인 무기력함을 우리가 겪게 되는 것이고, 그 영적인 무기력함이 우리 스스로를 제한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갇혀있는 그 사람이 지금 성경은 중풍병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나의 내면의 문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넉넉히 가만히 있으면, 숨만 쉬고 있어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가만히 있어도 피로가 쌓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 독일의 예술대학교에서 교수로 계시는 한병철 교수님이, 이 철학자가 피로사회라는 책을 쓰셨는데 여기에 이 내용을 참 자세하게 써 놓으셨습니다. 핵심 내용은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는 가만히 있어도 피로가 계속 쌓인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는 냉전 시대를 거치면서 권력을 가진 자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을 통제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군대가 그렇고 심지어 직장 생활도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명령하면 이게 불합리하여도 그대로 따라야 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그러니 젊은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권위적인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는 거기에 더 플러스가 되어서 가만히 있어도 피곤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나를 감시하지 않아도 내 스스로가 내 자신을 지금 계속해서 감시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청년부 목사로서 교회를 섬기면서 해야 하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심방을 하더라도 진심을 다해야 한다. 최선을 다해 설교를 준비하고 사람들에게 잘 전달해야 한다. 기획도 잘해야 되고 경건의 훈련도 놓치지 말아야 한다. 이러한 이상적인 생각들이 계속해서 저를 계속해서 압박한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이게 머리로는 다 가능한데 정작 현실 속에서 성과가 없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되면 내 스스로가 실망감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하고 있는데 설교가 그렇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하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마음으로는 더 잘 전하고 싶은데 그게 되지가 않았을 때 제 스스로가 내 모습 보면서 실망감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은 집으로 가는 그날에 다음 주엔 더 잘해야지 그렇게 내 스스로를 채찍질한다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감시하는 것은 아닌데 내 스스로가 그렇게 피곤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중풍병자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너 그렇게 살아가는 거 아니야. 일어나라. 지금 뭐 하는 것이냐. 그렇게 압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지치고 눌린 마음을 먼저 만져주시고 우리를 먼저 위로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청년으로 살아갈 때 참 답답한 지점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이루어야 하는지, 내가 이것을 왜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머릿속으로는 모든 것이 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내 마음대로 현실 속에서 되지 않을 때 그게 참 답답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결혼도 해야 되고 직장도 취직하고 집도 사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할 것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게 내 현실 속에선 되어지지 않을 때 그게 참 답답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우린 다 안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굉장히 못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몇 번 하니까 이번에 청년부에 올라온 한 청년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선생님 정말 공부 못하셨냐라고. 대학은 어디 갔냐고. 제가 아직까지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에겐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대학을 가겠다라고 다짐하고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데 그 모습이 애처로웠는지 저희 부모님이 없는 형편에도 과외를 시켜주셨습니다. 근데 과외를 하면서 참 여러 선생님을 만났는데 그분들이 하시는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저에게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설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저는 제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과외하기 전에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되지가 않는 거예요. 수학 문제를 풀고 싶은데 공식을 외웠습니다. 근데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영어 단어를 그냥 외운 게 아니라 제가 녹음해서 들어가며 열심히 외웠는데 이 지문이 해석이 되지 않는 겁니다. 너무 답답한 거예요. 열심히 했는데 분명히 할 수 있을 거라 다짐을 했는데 그게 현실 속에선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몰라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는데, 하고 있는데 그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여러 번 내봤는데 안 되다 보니까는 계속해서 경쟁에 밀리고 피로에 찌들어 있고 성과를 내지 못해 지쳐 있는, 또한 관계로 인해서 우울함에 그렇게 허덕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주님이 하신 말씀은 뭐냐면, 작은 자야 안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괜찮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수학 문제 못 푼다라고 그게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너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아, 지금 나이가 어려서 힘이 들고 그래서 그 일이 버겁고 포기할 수 있겠지만 안심해라. 그런데 주님이 거기서 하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줄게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고쳐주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고쳐주기 이전에 이 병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작은 자야 안심해라, 그렇게 먼저 우리를 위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음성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그 음성이 내 마음 깊숙이 들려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중풍병자처럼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사실 많은 학자들이 그리고 목사님들이 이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이 이 중풍병자를 고치셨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저는 조금 생각이 다릅니다. 그 사람들도 중요하지만 분명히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그러니까 중풍병자는 그대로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이라면 나를 회복시켜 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있었지만 말이 어눌하여 중풍 때문에 말을 잘 하지 못하지만 어버버 하면서도 간절한 눈빛으로 부탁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 친구 혹은 가족들에게 내가 내 발로 갈 수 없으니 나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다 줄 수 있겠는가? 그 다 같은 믿음을 가지고 지금 갔다라는 거예요. 그 모습 보시고서 주님이 6절에 뭐라 말씀하시냐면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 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 듣고선 그가 7절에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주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믿지 않는데 어떻게 힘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힘이 없는 나에게 힘 주실 것이 예수님임을 우리가 믿어야 그 힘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을 하고 싶은데, 결혼을 하고 싶은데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까? 그러면 그 사랑할 힘을 구하십시오. 계속해서 핸드폰만 붙잡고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에게 성실함의 힘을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하지 말아야 하는데 그것이 멈춰지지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을 끊어낼 수 있는 힘을 내 스스로의 내 개인의 힘을 가지고 그렇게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안 되면 하나님께 그 힘을 구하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 내 몸뚱아리이지만 내 힘으로 이것을 끊어내지 못할 때, 이때 하나님에게 그 힘을 구하라, 그렇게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제 예배당을 나가게 되면 또 어떤 우리가 실수를 범하게 되냐면 내 힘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아니요. 오늘 이 말씀을 들었다라면, 믿음이 있다라면 이제 세상에 나갔을 때에 이젠 내 힘이 아니라 오늘 예배를 통하여 내게 공급받은 그 주님의 힘을 가지고 캠퍼스에, 직장에, 가정에, 세상에 나아가서 주님이 주신 그 힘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이런 고백을 날마다 고백하시며 살아가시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